8월 21일 KBC 3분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올해 처음 대학 입학 정원이 수험생 수를 앞지르는 역전 현상이 예상되는 가운데 교육부가 학생 충원율을 기준으로 정원 조정까지 나설 것으로 알려지면서 광주 전남 대학들의 비상이 걸렸습니다. 계속된 취업난으로 국내 취업마저 여의치 않은 구직자들이 일자리를 찾아 해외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외래종 해충인 미국 흰불나방 애벌레가 여름철 번식기를 맞아 가로수나 조경수 잎을 남김없이 갉아먹으면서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신체에 닿으면 피부병을 유발할 수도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한빛 1호기 재가동 승인을 놓고 광주 전남 시민사회단체들이 반발 수위를 높이고 있는 가운데 원전 측이 시민단체의 항의서한 접수를 거부하면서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안전 문제로 두 차례 연기됐던 목포 해상 케이블카가 시운전에 들어갔습니다. 최종 안전점검이 마무리되면 다음 달 6일쯤 정식 개통됩니다. 광주 전남 114개 시민사회단체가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폐기 촉구 기자회견에 이어 오는 24일엔 광주 금남로에서 아베 규탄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폐기를 위한 2차 광주 시민대회를 엽니다. 올 상반기에만 광주 전남 지역에서 만여 명의 인구가 빠져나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는 북구, 서구 등 순, 전남은 광양과 목포 등 순으로 인구 유출이 많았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 폭염특보 모두 해제된 가운데 내일까지 최대 150mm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24에서 25도, 낮 기온 27에서 28도 기록하겠습니다. 잠시 후 kbc8뉴스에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